야, 나 잠만, 나 마저 못 들어. 나 혹시 마저 안 들었니? 적팀 미드 질리언인데. 아, 폭탄 한 대 맞으면 피 250 달아가지고 두 대면 뒤지겠네. 아, 씨. 아, 쟤네 미드 정글 AP인데 진짜 인생 어떻게 살아가냐 이제. 아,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존나 갈 길이 멀다.
우리의 존재를 일깨워주겠다.
아, 셔터마우스. 셔터마우스. 질리언 클럽명 셔터마우스. 아, 칼날 폭풍 미안. 미안해. 아씨, 존내 아프네. 약간 질리언 폭탄 맞으면은 터지지 않았어도 터지기 전에도 아픈 거 뭔 느낌인지 알지? 터지기 전에도 아파 저거는. 씨부. 아, 뭔 저런 개 쓰레기 챔피언이 다 있냐? 어우야, 표창 어디로 가니? 정글이 쉬반하기 때문에 초반갱은 못 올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압박을 시게 해도 돼요. 물론 그림자 있을 때만요. 하... 버퍼 너무 심하다고? 그거 나도 왜 그런진 모르겠어. 왜 그러지? 버퍼 심해요? 아, 네 핸드폰 와이파이가 이상해서 그런 거지. 바보야. 취했냐고? 뭘 취해. 아씨. 아, 무슨 맥주 한 캔에 취해. 사람이 말이야. 어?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같지. 그래, 너 핸드폰 이상해 임마. 혁오혁오야. 핸드폰 좀 바꿔라. 내가 쓰는 핸드폰으로다가 S10 플러스 좋거든? 화면도 크고. 그래, S10 플러스 핸드폰 좋으니까 그거 써. 물론 내가 쓰는 거라서 그런. 으, 씨. 아프다 아파.
역겨워. 네. 아니, 죽여버릴 걸 그랬네 저거. 챔피언 살려 보낸 내 잘못이. 뭐. 아, 뭔가 영화 보고 싶다. 인정? 같이 영화 볼 사람. 헤헤. 좀 뒤져라 이 개새. 질리언이요? 라인전은 이지합니다. 챔피언이 그냥 더 같을 뿐이지. 하... 좀 빠져라. 깝치지 말고. 점프로 벽도 못 넘는 니달리 주제에. 어휴. 어휴. 어휴다 이 자식아. 어우, 역겨운 놈.
Double kill! Nice! 그거지 니달리아. 집 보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야이 씨, 아니. 야발려나. 와씨, 이 개 나쁜 질리언 같은 새끼. 존나 재밌고요. 죽여버려줘 제발 부탁이야. 야 여기 니달리아 빨리 와봐. 죽여줘 쟤 좀. 씨발 죽여 저거. 야 창 던져서 죽여 그냥. 창! 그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딜 시계를 던지면서 창 못 피하는. 오우씨 오우씨 오우씨. 내가 이걸 바랬다 이 자식아. 어이 씨발 개. 아 폭탄 존내 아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! 아 씨발 무슨 챔피언이 저렇게 세. 버그 쓰냐? 어, 야 여기 온다 온다 온다. 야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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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니 왔어. 오늘은 누구? 야 너 씨불 니달리아 와서 힐 좀 줘라. 아이씨 피 없는 거 안 보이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그만 좀 날려 진짜. 힐 좀 줘. 야. 야. 그래 뒤질라고 하라는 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생명이 제멋대로 뻗어나갈 때 가지를 치는
뭔 소리야. 나 안 취했다니까요 진짜로. 나 억울해서 진짜 못 살겠다 인생. 어떻게 살지? 아, 진짜 이렇게. 아이, 서럽다 서러워 인생. 어? 아무도 내 맘 몰라주네. 아, 인생님 부른 게 아니고 제 인생 말한 거예요. 예. 그 인생님 부른 게 아니고 제 인생 말한 겁니다. 인생이 좀 서럽다고요. 예. 뭔 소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밥새끼 별거 없구만. 너 임마 내 이평 반응이 반응 어떻게 하려고. 씨. 궁을 아껴 뒤질라고. 존나 무섭다. 뭔가 용트림 날라올 것 같다. 제드 쌉 카운터 레넥톤 있습니다. Delicious man. <laughs> 아이, 뭘 캔 하나 가지고 음주롤이라 그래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야. 아이씨! 저 시계 할아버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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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야, 근데 저거 내 궁쿨이 더 훨씬 짧겠지? 쟤네 후반챔 조심하자고요. 헤헤.
너 왜 이렇게 깝쳐? 뒤질래 진짜로? 야, 이년아. 뒤지고 싶냐? 야. 아니 너는 또 왜 거기다가 궁을 쓰고 자빠졌냐? 앙 기모링.
제압되었습니다.
와 진짜 바드 너 녀석 진짜 더럽게도 잘한다. 와우. 넌 뒤졌다. 핑와를 치겠지? 개새끼. 어, 핑와를 안 친다. 어, 그래 쳐야지 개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조질 뻔했다. 표창 안 맞아서. 아 뭐래, 원래 팩폭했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
잠시나마 평화를 만끽해라. 곧 돌아올 테니.
여친 안 생기긴 <laughs> 딱 좋은 술버릇이라고? 아 뭘 그러냐. 언젠가는 생기면 됐지. 죽을 때까지 안 생길 일은 없잖아. 야 근데 맥주 먹으면서 게임하니까 다 이기네. 존나 신기하네. 이게 음주롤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를 돌아서 와드를 지우고 불용을 스틸해준다면? 아씨, 벽을 못.
돌아오는 즉시 모조리.
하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헤, 넌 궁 없겠지? 헤헤, 난 궁 있지롱. 하하하. 하하. 응? 실화야?
친구야, 너도 궁쿨이 굉장히 짧구나. 쉬시불. 내 궁쿨 존내 짧은 줄 알았는데 저 새끼도 <laughs> 존나 짧네. 오씨, 졸래 놀랐네.
이 힘을 가져오마.
나 궁쿨이 지금 47초인데 쟤는 왜 저래? 미친놈인데.
잠시나마. 음악 천국이나
아, 쳤어, 쳤어! 쳤어, 쳤어! 쳤어, 병신들아! 쳤다고, 병신 새끼들아. 빨리 와. 기다리고 있잖아, 내가. 그래, 그래. 지렸고요. 봤냐? 나의 엄청난, 어? 새끼들아, 이게 바로 맵 리딩이란 거야. 이 오빠가 다 바론으로 불렀잖아. 봤지? 너네 입맛 아니었으면 바로 먹히고 게임 졌어. 이거 분명히 먹으러 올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저게 저 피로 사네. 아니, 이거 아프리카 쉐키들 특이냐? <laughs> 월급 받고 쏜다는 애들 이거 내가 보기엔 특인 것 같은데. <laughs> 그 군대라는 친구 있거든? 내 방송에. 내일 군대 간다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새끼도 씨 월급 타면 준다는데 줄란지 모르겠네. 주는 게 어디냐 임마. 니달리 쟤는 뭐 하루 종일 돼지냐 그냥. 어?
우주의 가장 단순한
적당히 되죠, 적당히. 바드야, 넌 또 거기서 뭐하니?
적을
적당히 좀 되져라 진짜. 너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쟤네 조합이 좋긴 하지만 걔 딱따구리더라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용가리 어디 갔어? 야, 용가리 나와. 아, 미안. 아, 미안. 아, 미안. 오우, 미안. 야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네 적당히 좀 해라. 겁대가리가 없어 애들이. 응? 극대가리 상실해버렸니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얘네 조냐 아무도 없다. 뒤졌다 그냥. 제드 앞에서 조냐가 아무도 없다 이거지? 아, 카이사 조냐 생겼네. 그냥 궁 써야겠다. 갔다가 죽여버려야지. 야야야, 내가 어그로 지리게 끌어가지고 궁 빠졌다 질리언. <laughs> 우후, 이거지. 이거거든요. 심리적 압박으로 제가 질리언 궁에다가 조냐까지 빼버렸잖아요. 죽여버렸죠? 일로와 샤발라마. 잡았어. 못 잡았어. 씨, 질리언 개 똥같은 챔피언 저거 뭐 궁쿨이 몇 초야 이 개새. 아, 야, 오지마, 오지 말라고 나한테. 야야야, 뭐해 뭐해 분신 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듀오밥들. 듀오밥아 일로와.
학생 중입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넌 이미 뒤져있다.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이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다 죽여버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적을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. Triple kill
두루루룬 뚜 두루루루루루. 궁이 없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궁이 없다고? 궁이 없으면 뭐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뒤져야 된다. 이거죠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죽여버려야겠다.
남
들어가. 깝치지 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
승리해버렸습니다. 제가 뭐 요 정도 못하겠습니까, 형님들. 예. 밥이지, 밥. 밥이에요. <laughs> 아이 뭐 늘 하던 대로 캐리 해버렸네. 우리 뭐 명예 4개까지 받으면서 진짜 술보다 취하는 게 여기 있다니까. 명예 4개. 미쳤다 그냥. 이거지. 좋습니다.